자, 반갑습니다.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부천 원미동 소재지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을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촬영한 매물은 삼십 평형 두 가지 타입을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지하주차장 일 층을 포함한 지상 십삼 층 건물 세대수는 스물일곱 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구조로는 방 세 개의 욕실 두 개, 베란다 한 개 및 팬트리 두 개 공간을 확보하고 있었고, 그 이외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지하주차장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스물일곱 세대 모두 전세대 겹주차 없이 개별 주차 가능하다는 점과 거실창 기준 앞쪽과 옆쪽으로 대도로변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평생 영구 조망이 확보되는 우수한 장점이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해당 위치에서는 다양한 전철역 노선을 이용하실 수가 있었는데요. 칠 호선 춘의역 및 신중동역, 일 호선 부천역 급행 노선까지 도보 십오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신 위치의 현장이고, 현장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시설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 시설을 통한 전철역 이용까지도 굉장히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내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만나보도록 하시죠. 다음은 복도 간시인데요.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으며 세대 간 동간거리가 굉장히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복도 공간 앞쪽으로 넓은 크기의 환기창과 유리블록을 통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바로 뒤편으로 해서도 추가 환기창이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오른편의 엘리베이터의 경우 십오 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전실 공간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부분의 경우 전체 육백가 포세레인 타일 및 디딤석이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바로 왼편은 흑경 유리 처리가 된 안쪽 공간을 열어보셨을 때 팬트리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으로는 키 큰 장 형태의 유광의 화이트 톤의 신발장이 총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정면은 불투명 유리로 해서 삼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왔을 때 포베이 구조라고 해서 방, 방, 거실, 방 공간이 한 곳을 바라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실 공간에서의 일괄 소등 버튼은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첫 번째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메인 욕실 공간의 경우 욕조가 포함된 구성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욕실 내부 구성은 잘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 추가적으로 코너 선반 두 개 정도만 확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맞은편으로 해서 첫 번째로 만나보실 수 있는 작은 방 공간입니다. 작은 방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크기는 한 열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가로와 세로 모두 다 부족함 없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부분은 전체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었고 작은 방 창 앞쪽으로는 대도로변을 바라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복도 공간을 통해 추가 팬트리 공간이 또 하나 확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을 열어보셨을 때 실외기실과 함께 연결되는 동선을 가지고 있었고요. 식료품을 보관하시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을 열어보셨을 때에는 실외기실 및 보일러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었고 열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루버 셔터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해당 공간도 일부 짐을 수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청소용품 등을 보관하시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는요, 두 번째 중간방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방 공간 역시도 크기는 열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어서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장 위쪽은 매입등 및 바리솔 조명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거실 공간을 만나볼 수 있으실 텐데요. 거실 공간의 폭은 삼 미터 한 구십 정도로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은 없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 위쪽은 덴조 작업을 통한 간접 조명 및 매입 등으로 조명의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바로 오른편 소파 공간의 경우 필름지 및 도배 마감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최대 사 인 정도 소파까지 배치가 가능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바로 맞은편 아트월 공간의 경우 비앙코 느낌의 보드를 사용해 한 면으로 굉장히 넓게 시공을 해준 상태였습니다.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거실창 앞쪽으로 대도로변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커튼을 열어서 잠시 보여드리면 앞쪽을 바라보셨을 때 편도 차선이 굉장히 넓은 도로를 확보하고 있다 보니 동간거리도 굉장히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고 채광 또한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평생 영구 조망이 확보된다는 우수한 장점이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다시 맞은편을 돌아보셨을 때는요, 주방과 거실이 대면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주방의 동선은 아일랜드 식탁 공간이 포함된 구성으로 디귿자형 동선을 확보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왼편으로는 전시용품이기는 하나 비스코프 냉장고 배치 시 총 세 대까지 배치가 가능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아일랜드 식탁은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최대 사 인에서 육 인 가족 구성원들이 편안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공간의 벽체 또한 타일로 보이실 수 있겠지만 전체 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안쪽을 들어와 보셨을 때 왼쪽 편으로는 식기 걸이 기구 및 넓은 크기의 환기창, 아래쪽은 넉넉한 사각 싱크볼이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 및 도시가스 차단 시설까지 위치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주방창 앞쪽으로도 주차장 부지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막힘이 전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 수 있고요. 다음은 주방 공간 옆쪽으로 시작되는 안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 역시 크기는 그렇게 넓진 않았지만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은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이 저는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안방의 사이즈는 열한 자 반에서 열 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거실과 동일한 삼성 제품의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의 조명의 경우 바리솔 조명 및 일부 할로겐 조명, 매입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안방 공간의 장점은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해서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왼쪽 편으로 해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에 단차 시공까지 해주셨기 때문에 바로 오른편으로 짐을 수납하시고 청소를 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위쪽으로 해선 빨래 건조대가 무상 옵션상으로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실창에서 전체적으로는 못 보여드렸지만 앞쪽에 보이시는 모습처럼 막힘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은 흑경 유리 처리가 된 디자인으로 브론즈 색상으로 구분을 방 공간과 나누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을 들어와 보셨을 때에는 기역자형 형태로 해서 화장대 공간이 포함된 구성과 안쪽으로 시스템장 형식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안방 공간이 크기가 작다고 하더라도 드레스룸 공간과 화장대 공간이 별도로 나누어져 있다 보니 안방 공간은 딱 침실 공간으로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른편으로 해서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전신 유리 거울까지 시공이 되어 있었고요. 다시 바깥을 나가서 오늘 현장의 부부 욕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욕실 공간은 유광의 폴리싱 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었고요. 욕실의 내부 크기는 그렇게 넓은 구성은 아니었지만 샤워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 세면대와 샤워하는 공간에 일체형으로 시공을 해준 모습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유광의 폴리싱 타일의 경우 입주 시 펄이 들어간 줄눈 정도 시공을 해주시면 현재 밋밋한 분위기보다는 훨씬 더 인테리어 효과에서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현장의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시게 되었고요. 해당 삼십 평형 공간 이외에 다음 삼십 평형 타입을 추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일 호 타입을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까 전에는 정면에 보이시는 삼십 평형 타입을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그 맞은편으로 해서 추가 삼십 평이 다른 구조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의 구성은 전체 동일하기는 하나 흑경유리 처리가 된 곳은 아까 전에는 팬트리 공간이었는데 해당 공간은 신발장 공간으로 연출을 해준 상태였습니다. 안쪽을 들어왔을 때 중문 구성 또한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 편으로 해서 작은 방과 중간 방이 서로 몰려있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과 중간 방은 방 공간 창 앞쪽으로 대도로변을 바라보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고요. 두 개의 방 공간 모두 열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첫 번째로 마주하게 되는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메인 욕실 구성 또한 욕조가 포함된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처럼 추후 입주 시 코너선반 두 개 정도만 설치해 주시면 욕실 내부 구성은 부족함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 바로 정면이 옹벽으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거실 공간이 바로 보이지 않고 꺾어져서 보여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고요. 안쪽 공간을 들어왔을 때에는 거실의 폭은 동일하나 아트월 공간과 소파 공간의 벽체의 길이가 다소 협소해진 점이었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거실창 앞쪽으로 해서 주차장 공간 부지를 바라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이 들어서더라도 주차장 공간 뒤편으로 일정 거리를 떨어져서 지어지게 되다 보니 조망과 채광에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 아까 타입과 달리 주방 공간이 훨씬 더 넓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의 동선은 온전히 디귿자형 동선으로 해서 수납 공간과 아일랜드 식탁이 포함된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별도로 사 인 정도 식탁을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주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는 비스코프 냉장고 총 세 대까지 배치가 가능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주방의 구성은 아까 보셨던 모습처럼 식기 거치대나 주방창, 사각 싱크볼, 상부 가스레인지까지 전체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창 앞쪽으로도 대도로변을 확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막힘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전에는 안방 공간에 세탁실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었다라고 하면 해당 타입은 주방 공간 옆쪽으로 해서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에 단차 시공은 동일한 사항이었고, 위쪽에 빨래 건조 대비 환기창까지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주방창에서 자세히는 못 보여드렸겠지만 앞쪽에 보셨을 때 막힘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추후 입주 시 남은 벽면 공간을 통해서 선반장을 추가로 몇 군데만 설치를 해주신다라고 하시면 개인적인 생각에는 빨래 용품이나 세제 용품 등을 보관하시기에 편리하게 보여집니다. 다음은 아트월 공간 뒤편으로 해서 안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안방 공간은 세탁실 공간이 제외가 되다 보니 크기는 아까 전보다 훨씬 더 넓어졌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방의 크기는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한 열세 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위쪽에 조명 및 시스템 에어컨은 전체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창 또한 굉장히 넓은 크기의 통창으로 구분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개방감은 훨씬 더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안쪽 공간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이 일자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아까와 다르게 폭은 훨씬 더 넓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위치 내에서 반대편 공간까지 드레스룸의 길이는 한 삼 미터 육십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폭 또한 일 미터 한 칠십오 정도로 동선을 움직이신 데는 전혀 불편함은 없는 상태였습니다.
화장대와 왼쪽 편의 전신 유리거울 설치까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해서 실외기실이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해당 공간 또한 일부 짐을 수납하시기에 공간은 충분하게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해서 부부 욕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부부 욕실 구성은 아까 보셨던 부부 욕실과 전체 동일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욕실의 디자인이나 형태 모두 다 동일하기 때문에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쪽에 모든 타입을 보여드렸는데 각 타입마다 장단점은 확실히 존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방의 크기나 주방 공간이 넓은 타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해당 타입을 추천드리고, 반대편 타입으로는 다양한 수납 공간 및 도로의 소음이 크게 걱정이 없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타입 이외에도 저층 기준으로 테라스 타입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 현장에 따른 분양가 및 담보대출에 대한 비율, 현장 주의, 편의시설 사항들은 자세하게 더보기란에 기재를 해놓았으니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